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골판지로 소 황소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황소를 똑같이 이렇게 만들고 이거는 메모꽂이로 이제 한번 활용을 해봤어요. 자, 소를 하려면은 제일 먼저 이제 여기 얼굴, 얼굴 두 개, 그 다음에 몸통 하나, 귀, 그 다음에 이렇게 다리가 필요한데요. 여기 이렇게 총 해가지고 얼굴 두 개, 몸통 하나, 그 다음에 귀와 다리, 그 다음에 팔 이렇게 해서 총 주황색은 다섯 개고요. 그 다음에 분홍색은 두 개 반, 근데 여기 두 개로 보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갈색은 총 이렇게 한 개예요. 이렇게 자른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준비를 하신 다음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제 골판지가 이렇게 도돌도돌한 데가 있고 미끈미끈한 데가 있잖아요. 그럼 미끈미끈한 데를 이제 돌돌 말아주세요. 말 때는 처음을 이렇게 좀 못 살게 군 다음에 이렇게 말아주시는 건데요. 이렇게 말아서요. 이렇게 끝부분에 풀칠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여기 이어서 여기 끝부분 있잖아요. 끝부분에 다시 시작해서 이렇게 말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끝부분에 맞춰서 이렇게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무조건 돌돌돌 마는 거예요. 이렇게 돌돌돌 말아서 준비를 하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말라야 돼요. 말라야 되니까 이렇게 좀 꼭 잡고 계세요. 안 그러면 금방 풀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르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몸통이에요. 몸통은 하나가 들어가요. 하나는 또 이것도 돌돌돌 이렇게 말아주세요. 이렇게 돌돌돌 말아서, 제가 지금 본드를 하고 있어 손이 좀 지저분하긴 한데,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말아주세요. 그런 다음에 똑같이 본드로 여기를 이렇게 꼭 잡아주세요. 그런 다음에 요 끝나는 부분에 끝나는 부분에 본드를 칠하신 다음에요. 여기도 마저 끝나는 부분에 이렇게 서로 연결을 해서 붙여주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가분수예요. 얘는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하신 다음에 똑같이 여기 분홍색도 똑같이 돌돌돌 말아주시는 거예요. 코는 하나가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돌돌 말아주세요.
자, 이렇게 마신 다음에 여기 끝부분에 똑같이 풀을 붙이시고, 그 다음에 뒷부분에 풀을 붙여서 여기 끝부분이 밑으로 내려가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끝나는 부분에 붙여주세요. 그러니까 이거 서로 이렇게 다 경계선에다 붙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분홍색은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분의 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 이것도 똑같이 돌돌돌 말아주세요. 자, 이렇게 말았어요. 이제 말았으면 얘도 똑같이 풀을 붙이시고, 근데 얘는 약간 이렇게 물방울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여기도 풀칠을 하시고 여기 끝에 꼭 붙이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야지 여기 목이 덜렁덜렁 거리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 주시면 여기 여기가 됐어요. 자, 그런 다음에 눈을 붙이는데 눈은 클레이로 동글동글해서 붙이셔도 되지만 저는 그냥 여기 단추 모양으로 된 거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붙이시고 여기 코 부분에는 본드로 칠하신 다음에 이 클레이예요. 클레이를 동글동글 만 거를 여기다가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건 꼭 눌렀는데 저는 한번 그냥, 그냥 동글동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여기 됐어요. 그러면 이제 귀하고 뿔 이게 다 남았잖아요. 그러면 얘를 반으로 잘라주시고 또 반으로 잘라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잘라주시는 거를 이제 돌돌돌 마는데요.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이게 귀예요. 귀는 이렇게 돌돌돌 말, 말긴 마는데 약간 풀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말고 살짝 풀어서 본드로 칠한 다음에 얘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이제 귀예요. 이제 귀를 요 양쪽에 붙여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붙이시고요. 그 다음에 뿔은 뿔은 그냥 여기 이거를 반으로 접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팔분의 일이에요. 이거를 이렇게 해서 돌돌돌 말아주는 거야. 똑같이 말면 이렇게 모양이 돼요. 그러면 얘를 팔분의 일이에요. 여기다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뿌리, 풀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붙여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뿔도 붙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아까 남아있는 사분의 일짜리예요. 사분의 일짜리도 그냥 다 돌돌돌 마시는 거예요. 이거 아까 전에는 요거 귀는 약간 풀리게 했는데 이거는 그냥 마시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사분의 일이에요. 사분의 일을 돌돌돌 말고 갈색도 또 돌돌돌 말아서 서로 이렇게 붙여줬어요. 이건 사분의 일이에요. 그거를 여기다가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붙이실 때는 여기 요 사이에다가 다 이렇게 풀칠을 해주셔야 돼요. 여기, 여기, 여기 사이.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얘도 떨어졌어요. 자, 이렇게 해서 하신 다음에 얘가 잘 쓰나 안 쓰나를 이렇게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얘가 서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섰잖아요. 그러면 얘를 눕혀서 잘 말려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말려주시면 되고요. 이제 손은 어떻게 되냐면은 다 마지 말고 요까지만 말아서 풀칠을 해주신 거예요. 이렇게 이것도 사, 이거 팔분의 일이에요. 팔분의 일. 그러니까 사분의 일 보시면 이렇게 하나 자르시고요. 그 다음에 둘 또 잘랐잖아요. 그러면 이게 사분, 이게 사분의 일이잖아요. 여기를 또 자른 거예요. 자른 걸 이렇게 돌돌돌 끝까지 하지 않고 약간 밑에만 한 거예요. 그걸 이렇게 붙이시면 그냥 손이 되는데요. 얘를 이제 이렇게 이렇게 붙이세요. 그러면 이걸 이제 들고 있는 걸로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앞으로 나란히 하게 붙여주시는 거예요. 붙여주신 다음에 얘는 이제 보시면 여기 이렇게 보면 양면 테이프로 붙였어요. 근데 얘를 그냥 목공본드로 하셔도 돼요. 목공본드는 대신 시간이 좀 되기 때문에 저 양면 테이프로 했거든요. 얘를 여기에다가 한번 이렇게 붙여보도록 할게요.
붙이실 때도 관건이 뭐냐면은 이렇게 세웠을 때 여기가 뾰족 튀어나오지 않게 쓸 수 있게, 이렇게 뾰족 튀어나오지 않고 쓸 수 있게, 이렇게 쓸 수 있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얘가 이제 자꾸 떨어지는데 얘는 어쩔 수가 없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서 있는 거랑 그냥 저기 메모꽂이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저희 카페 수리아 홍보 겸 이렇게 명함을 한번 뽑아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명절, 그 다음에 일 년 내내 소와 행복하게 지내기 위한 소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